여자들이 좋아죽는 남자의 행동 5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예상 못한 순간의 배려. 잔을 채워주거나 차도 쪽에 서주는 작은 행동. 그런 게 여자를 미치게 해요. 두 번째, 말보다 눈빛. 따뜻한 시선이 오래 머물면 여자는 속으로 이미 잡아줘 하고 있어요. 세 번째, 은근히 드러나는 든든함. 사람들 앞에서 조용히 상황 정리하는 모습. 그게 여자의 욕망을 건드려요. 네 번째, 가볍게 스치는 터치. 우연처럼 닿은 손길 하나에 여자는 집에 가서도 그 순간만 떠올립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떠날 때 남기는 단 하나의 말. 다음에 또 보고 싶다. 그 한마디 때문에 여자는 밤새 뒤척여요. 기억하세요. 여자가 좋아 죽는 건 화려한 말이 아니라 심장을 흔드는 당신의 행동입니다.